어머, 얘들아, 길 좀 물을게. 어, 어디 가시려는 거예요? 어디 가는데요? 농사일이 바쁜 곳을 찾고 있어. 왜요? 왜 찾고 있어요? 도와드리려고. 나 농사일 배우고 싶었거든. 어머, 귀농하신 거예요? 아니야, 나 대학생이야. 어? 대학생이라고요? 대학생이 왜 농사일해요? 농활활동, 봉사점수 받으려고 하거든. 아, 다 계획이 있으시구나. 우리 농사일 다 끝났어요. 어머, 정말이니? 네, 농사일 끝났어요. 이제 곧 추석이에요. 어머, 나 몰랐어, 얘들아. 나 어떡하지? 이왕 이렇게 된 거, 우리랑 물놀이 같이 가요. 어머, 정말? 아, 나는 맨날 이런다. 진짜, 나 몰랐어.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, 물놀이 빨리 가야 돼요. 우리 같이 가요. 그런데 나 잡을 수 있을까? 누나한테 잘 보이고 싶다. 누나 예쁘다. 우리 잡을 수 있어. 잡을 수 있어, 우리는. 우리 사실 이런 게 다 추억이야. 그렇죠, 언니? 그렇죠? 못 잡아도 괜찮죠? 당연하지. 나는 사실 이럴 줄은 몰랐지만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우리 가보자. 네, 가봐요. 좋아.